자, 유튜브 hi hi. 자, 제가 드디어 슛포럭 구십 플러스 강화 반반 카드 먹었습니다. 일 카 아니면 오 카 나오는 카드죠. 오늘 이거 까고 은카 꼭, TOTS 은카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나도 이거 꼭 먹고 싶다 진짜. 자, 일단 어, 맨시티 아이콘 포함 구십 팩으로 어, 입맛부터 한번. 가뿐유. 음, 저도 먹고 살아야죠. 아, 티비 이거 떡배네요. 떡배 아니네. 뭐야, 아자르? 아자르 나쁘지 않아. 아, 뭐 구십에서 구십 나왔으니까. 자, 칠십팔짜리 한번 뽑아볼게요. 그래야 칠십팔 이상이 나올 것 같아. 칠십구, 칠십팔에서 칠십구. 자, 그 다음엔 더 높은 게 나와야죠. 은카. 아씨, <laughs> 깜짝. 진짜 저 너무 갖고 싶거든요, 은카. 지금 은카, TOTS 은카 누가 나오든지 쓰겠습니다. 넥슨 보고 있나요? 한 장만 좀 주세요. 자, 제발 은카 깝니다. 슛포럭으로 얻은 일 카, 오 카 반반팩 가자! 자, 제발 은카 한 번만 나와줘, 제발! 제발 은카 한 번만! 자, 졸라게 뛴다! 야, 이거 뭐야? 아, 은카는 아닌 것 같아. 아, 은카다! 알더웨이럴트 이억! 알더웨이럴트 이억! 좋았다! 이걸 내가 이억 알더웨이럴트 지렸구요. 좋았다. 이억이라니! 드디어 성공했다. 성공했어. 와, 가격은 떨어지고 있네. 빨리 팔아야겠다. <laughs> 이렇게 은카 뽑아봤네요. 아, 아깝다. 공격수 나왔으면 혹은 뭐 미드필더 나왔으면 쓸, 수, 쓸 수도 있었는데 조금 아쉽네. 유튜브 구독 좀 꼭 좀 눌러주세요. 유튜브 구독 제발 좀 부탁드려요.